자, 덕성 주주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덕성이 다시 한번 날아오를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덕성이라는 종목 참 재밌는 종목인데, 자, 그래도 한동안 좀 반등이 나오나 싶었는데 계속해서 윗꼬리 남기고 밀리는 사태가 계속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는 다시 한번 또 제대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포인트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위험한 구간, 리스크가 있는 구간이 어디인지 여러분들이 그 정도를 알고 가시면 이 종목을 투자하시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덕성이 재밌는 게 이 테마가 두 가지로 엮여 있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 테마가 전부 대박이란 말이죠. 자, 하나는 정치 테마, 그리고 두 번째는 초전도 테마. 자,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정치 테마라는 거 한번 이렇게 상승세를 타면 무섭게 올라가는 게 정치 테마고, 초전도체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우리가 한번 겪어봤다시피 이 반등 나오면 무섭게 올라가잖아요. 이미 몇 차례 급등을 여러분들이 목격하셨다시피 이 종목은 사실 뭐 실적이 어떻고 이런 걸 따지는 것보다 이 테마가 왔을 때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서 수익 보고 나가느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야 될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네, 이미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덕성이 간만에 또 이렇게 시간외로 상한가까지 올라가면서 다음 주 월요일이 기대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에 우리가 알아야 될 포인트가 무엇이는지, 만약에 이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냐, 우리가 단타를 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전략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좀 더 실전 매매에 가까운 분석을 해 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시간외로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올라갔던 가격이 팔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여기 구천 원, 기존에 계속 이 구천 원대에서 밀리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주가가 시작을 하면서 또 어떻게 움직일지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자, 보통 이렇게 저항선에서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면 장 초반에 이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왜냐, 여기 물려있던 애들이 갑작스럽게 갭상승으로 올라오니까 급하게 매도하는 물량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물량들을 전부 다 잡아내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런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목표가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게, 결국에 지금 덕성이 밀릴 만한 구간은 사실 여기 만 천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뭐 상한가까지 간다 하더라도 만 천 원까지는 못 닿기 때문에 일단 시초가가 얼마에 시작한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월요일에 급등이 나왔을 때 못해도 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시초가가 얼마에 시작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단기적 수익을 노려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만약에 이 종목이 구천 원 정도에 시작을 한다? 그럼 우리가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주잖아요. 뭐 구천백 원까지도 괜찮고, 하지만 만약에 시초가가 뭐 구천오백 원이다, 뭐 구천육백 원이다 이러면은 이 단기적으로 우리가 먹을 만한 구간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분명히 만원 부근에서 일부 매물들 나오면서 밀릴 게 뻔히 보이는데 굳이 우리가 이 종목을 만원 가까웠을 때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월요일에 한 차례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리는 모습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또다시 이렇게 만 천 원까지 상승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요. 여기에서 또 어떻게 나오는지 우리가 매도해야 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여기 매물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또다시 세력들은 어떤 식으로 물량을 뱉어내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동안 세력들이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갈만 할 때마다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얘네들 확실하게 테마 활용해서 수익 내고 있는 그런 단타 세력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분명히 올라가다가 중간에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 구간이 계속해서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번 테마가 어디까지 갈지는 결국에 세력들이 어디에서 매도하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러한 신호에 맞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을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근데 잘못 추가 매수 들어갔다간 우리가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먼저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월요일에 흐름 보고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드릴 건데, 일단 월요일에 제가 시초가 보고 여러분들한테 매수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거 먼저 안내를 해드린 다음에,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도 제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이에요. 저한테 덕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문자로 가이드라인 제시해 드릴 거고, 이게 테마 종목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동안에 이 한동훈 관련 테마주들을 보면 상한가까지 갔다가 그 다음을 갑자기 밀리고 이런 사태들이 자꾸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가지 예시로 보면 이 태양금속이라는 종목도 상한가까지 갔다가 다음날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밀리기 시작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테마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가, 이런 가이드라인이 필요하고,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가능해야지 여러분들이 덕성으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덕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함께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덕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테마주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이렇게 치고 빠지는 게 많단 말이에요. 보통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 들어온 종목, 자, 이런 종목들이 뭐 실적이나 테마가 받쳐준다 하면 제대로 반등 나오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종목들 중에서 추리고 추려가지고 딱 세 종목만 골랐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아, 진짜 우리가 이렇게 급하게 매매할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매매해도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덕성은 약간 간식 같은 느낌이고, 이 메인 디시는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집하고 나중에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그런 수익을 가져가는 게 메인 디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 메인 디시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켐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